안녕하세요. 살아있는 책 산책입니다. 오늘 산책길의 책은 박용철 저자의 감정은 습관이다 입니다. 코로나 블루, 코로나 레드라는 단어가 작년부터 들리기 시작하면서 코로나 바이러스로 인해서 일상의 변화를 느낀 우리는 본인의 감정에 대해서 잘 살펴보아야 합니다. 책 제목처럼 감정 역시 습관이기에 부정적인 감정보다는 긍정적인 감정을 느끼려고 노력하고 큰 행복에 기뻐하는 것도 물론 중요하지만 작은 소소한 행복을 일상에서 찾는 활동을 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합니다. 이천십삼 년도에 출판됐지만 지금도 이 책에서 이야기하는 감정이 습관이 된다는 것은 유효하다고 생각하고 오늘 소개하게 되었습니다. 정신건강의학과 원장인 박용철 저자는 정신과 관련 지식을 꾸준히 올리면서 친절한 글쓰기로 많은 사람들의 공감을 얻었다고 합니다. 책에도 다양한 사례가 나오지만 환자들의 이야기를 듣고 치료하는 과정 속에서 감정을 느끼는 것이 습관이라는 것을 자신도 알게 되었다고 하는데요. 습관의 무서움과 경이로움은 많은 사람이 알고 있는 것처럼 행복한 삶을 살기 위해서 부정적인 것보다는 당연히 긍정적인 감정을 만들어 습관을 만들어야 한다고 이야기합니다. 감정 습관이 부리는 속임수에는 어느 날은 의욕이 앞서 신나게 일하지만 일이 잘 되지 않을까 걱정하고 불안하기도 하고, 스트레스가 많은 사람들이 술이나 도박 등에 빠지기도 하고, 슬픔과 우울감이 있는 사람이 쇼핑 중독이나 폭식증을 겪기도 하고, 연예인에게 불안과 우울증이 많기도 하며, 성공을 위해 숨가쁘게 달려온 사람들이 우울감을 잘 느끼는 이유 등이 속임수라고 합니다. 또 내 감정 습관이 제대로 만들어지지 않았을 때 사람들과의 관계에서도 힘들어지는 것 역시 감정 습관이 부리는 속임수 때문이라고 하는데요. 따라서 행복을 습관화하고 기쁨을 습관화하며 감사를 습관화하기 위해 우리는 행동해야 한다고 합니다. 뇌는 생각이 없습니다. 책에서는 뇌가 어리석다고 나오는데요. 뇌 자체는 나에게 이로운 것과 해로운 것을 구분하지 못해 내가 하는 행동이 이롭든지 해롭든지 유지하려고만 하는 익숙한 상태를 지키려고 필사적이라고 합니다. 따라서 불안을 계속해서 느끼는 사람이 행복을 느끼려고 한다면 우리의 뇌는 반항을 하게 된다는 것인데요. 내가 불안하고 우울감을 지속해서 느껴왔는데 갑자기 행복감과 기쁨을 느끼려고 한다면 뇌는 내가 원래 느끼던 불안과 우울이 아니네, 뭐지? 라고 하며 다시 불안과 우울에 집중하려고 노력합니다.
행복한 감정이라고 해서 더 좋아하지도 않고 불쾌한 감정이라고 해서 더 싫어하지 않는 뇌는 익숙함이라는 것을 가장 선호한다고 합니다. 리처드 데이비드슨 교수가 만성 우울증을 앓는 사람과 긍정적인 정서를 지닌 사람의 그룹을 나누어 두 그룹이 즐거움을 느낄 때 어떤 차이가 있는지를 보여줬는데요. 만성 우울증을 앓는 사람도 긍정적인 정서를 가진 사람도 모두 행복한 사진을 보여줬을 때 즐거움을 느끼는 뇌 부분이 활성화되었다고 합니다. 하지만 우울증을 앓는 사람들의 그룹은 그 시간이 몇 분 동안만 활성화되고 긍정적인 정서를 가진 사람은 한 시간 가까이 뇌 활성도가 유지되었다고 하는데요. 이 실험에서 중요한 것은 우울한 사람이라고 해서 행복감을 느끼지 못한다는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우울증에 빠지면 좋은 감정이 아예 사라진다고 생각하지만 그렇지 않다는 것인데요. 따라서 저자는 우울하더라도 긍정적인 감정이 나타난다면 그를 캐치하고 지속할 수 있도록 노력하라고 합니다. 내가 느끼는 행복한 감정과 기쁜 감정을 알아채기 위해서는 당연히 관심이 필요하다고 하며 그런 소소한 행복과 즐거움, 성취감 등을 놓치지 않기 위해서 감정 수첩을 활용하라고 합니다. 긍정적인 감정이 나타날 때마다 감정 수첩에 적으며 긍정적인 감정을 많이 적으면서 뇌가 긍정적인 것에 익숙해지게 할 수 있도록 노력하라고 합니다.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기쁨, 행복을 느끼게 해주는 신경 전달 물질인 도파민과 세로토닌이 있다고 하는데요. 도파민은 쾌감, 희열, 흥분을 느끼게 하는 것처럼 화끈한 호르몬이라고 하며 세로토닌은 은은한 행복감을 주는 호르몬이라고 합니다. 두 호르몬 모두 중요하다고 하는데요. 하지만 큰 쾌락을 느끼면서 스트레스를 해소하는 것보다 소소한 행복을 느끼며 세로토닌의 방출이 스트레스 해소에 도움이 된다고 합니다. 가벼운 산책을 하거나 햇빛을 쬐는 등의 활동이 소위 말하는 밤문화, 술을 마시는 등의 행동을 즐기지 않고도 충분히 스트레스를 풀게 해준다고 합니다. 이 책에서는 대인관계에서 감정 습관의 부작용을 보여주는 세 가지 유형도 나옵니다. 친밀감 폭식형, 친밀감 거부형, 친밀감 포기형인데요. 친밀 욕구는 아이의 생사를 오가게 할 정도로 중요합니다. 물론 어른이 되었다고 하더라도 친밀감이 필요 없는 것은 절대 아니라고 합니다. 하지만 부정적인 감정 습관으로 인해서 자신뿐 아니라 다른 사람에게도 좋지 못한 감정을 보여주거나 힘들게 할 수도 있다고 하는데요. 친밀감 폭식형은 상대방의 관심을 지나치게 갈구하거나 버림받을 것을 걱정해 수시로 애정을 확인하려고 하고 상대의 의견에 무조건 따르며 상대에게 지나치게 의존한다고 합니다.
또한 자신이 결정하지 않고 상대가 결정해주는 대로 따르며 상대에게 종속되려고 한다고 합니다. 친밀감 포기형은 자신은 남들과 다르다고 생각하며 소외감을 자주 느끼고 남들이 자신에 대해서 전부 알면 떠날 것이라고 생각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본인이 결함이 많은 사람이라고 생각해 관계를 끊어버린다고 합니다. 마지막 친밀감 거식형은 자신 안의 친밀 욕구를 부정해서 상대의 의도를 항상 불신하고 의심하며 아무도 믿지 않으려고 한다고 하는데요. 상대방의 생각은 관심을 갖지 않고 자기 위주로 행동을 하기 때문에 이기적인 느낌을 주기도 한다고 합니다. 또 일에 관련된 것만 집중한다고 하는데요. 그 이유는 일은 자신을 배신하지 않는다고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이런 세 가지 유형과 그 밖에도 더 많은 부정적인 감정 습관으로 인해서 대인관계가 좋지 못한 사례들이 있었는데, 저자가 말하는 것은 주위 사람들이 이상한 것이 아니라 우리는 스스로가 내 주위 사람들을 선택하는 것이라는 것을 잊지 말라고 합니다. 누구든지 나에게 접근해 올 수 있고 친해지려 하지만 결국 내가 그 사람과 친해질지 아닐지는 내 선택에 달려 있다는 것인데요. 선택에는 책임이 있으며 내 삶의 주인은 나라는 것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부정적인 생각을 어떻게 긍정적으로 바꾸어 감정 습관을 만들 것인지에 대해서도 책에서 제시하고 있습니다. 먼저 부정적으로 습관화된 감정을 바꿔보자고 하는데요. 어떤 상황에서 내가 불안을 느낀다면 그 불안을 느끼는 감정을 다른 감정으로 바꾸려고 노력해야 합니다. 이때 필요한 기법은 상상 노출입니다. 내가 불안을 느끼는 상황을 상상하고 그때 느끼는 감정을 불안이 아닌 긍정적인 약간의 긴장감으로 바꾸어서 느끼는 것을 지속하라고 하는데요. 처음에는 힘들 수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꾸준히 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합니다. 또 감정 습관을 바꾸기 위해서 필요한 것은 생각을 바꾸는 것입니다. 내가 어떤 상황을 보고 감정을 느낄 때 그 사이에는 내 생각이 들어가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뇌는 좋은 감정, 나쁜 감정을 구분하지 못하고 내 생각이 감정을 만들어내는 것입니다. 그 생각을 바꾸는 연습 역시 필요하다고 합니다. 뿐만 아니라 어떤 상황에서 부정적인 감정을 느낀다면 그 상황을 없애거나 회피하는 것도 방법이 될 수 있다고 하는데요. 일단 중요한 것은 자신이 감정 습관을 바꾸겠다고 생각하고 행동하기 시작하는 것이라고 생각됩니다. 걱정은 걱정하는 시간을 만들어 몰아서 하고 감사함을 느끼기 위해 감사 노트를 적고 자신의 감정을 확인하기 위해 감정 노트를 적는 등 내가 가진 부정적인 생각을 긍정적으로 바꾸기 위한 노력은 사실 더 많다고 보여집니다. 우리가 일상에서 볼 수 있는 저자가 치료한 사례들이 이 책에서는 많이 나오는데 그때마다 어떻게 해야 한다고 이야기해주고 있지만 트라우마가 있어서 자신의 부정 습관이 만들어진 것도 누군가에 의해서 그렇게 자신의 감정 습관이 만들어진 것도 결국은 본인의 선택이었고 본인이 그것을 고쳐나가려고 하는 것이 필요하다고 합니다. 책 제목 그대로 감정은 습관인 것처럼 코로나 바이러스가 우리 삶에 깊숙이 뿌리 박혀 이제는 일상에서 마스크의 사용도 불편하지 않고 코로나 확진자 숫자에 둔감해지고 일상에 대한 걱정이 전보다는 덜하다고 보여집니다. 따라서 내 감정을 들여다보는 시간을 가지면서 코로나 블루, 코로나 레드라는 용어가 나에게는 해당되지 않을 수 있도록 하는 노력이 우리 모두에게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또 코로나로 인한 것일 뿐 아니라 부정적인 감정 습관이 내 몸에 배어 있다면 그 역시 바꾸려고 노력해야 합니다. 사소한 행복을 즐기고 매일 살아있음에 감사하고 자주 웃는 하루하루를 보내면서 충분히 많은 사람들이 긍정적인 감정 습관을 가질 수 있도록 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오늘 산책길의 책은 박용철 저자의 감정은 습관이다 였습니다. 감사합니다.